전세도 지금 규제를 했잖아요. 예전부터 규제를 했죠. 근데 결국은 누가 피해를 봅니까? 전세가를 잡았습니까? 예, 한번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런 걸 발표하고 이천이십 년도 팔월 일일부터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신고제에 대한 임대차 삼 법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런 보도 설명 자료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런 걸 냈습니다. 임대차 삼 법 시행으로 전월세 시장은 안정될 것입니다. 이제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고 사람들이 전세가 월세에 가속화가 되고 사 년 후에는 전세가 상승에 시장의 혼선을 우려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입장 밝힌 거죠. 임대차 삼 법은 전세 월세 가속화되는 게 아닙니다. 틀렸죠. 지금 이제 결과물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하반기에는 전세 수급 전망이 양호합니다. 틀렸죠. 지금 금년 하반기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인허가 물량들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수급 전망이 불투명하죠. 사 년 후에 전세 급등은 거의 없으며 틀렸죠. 안정적일 것입니다. 임대차 삼 법을 존속 중인 계약에도 적용함으로써 향후 이 년간 전월세 시장에 전반적으로 안정세를 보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향후 이 년간 안정세를 보일 걸로 예상을 했죠. 안정세가 있었습니까? 이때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하고 임대차 입법들이 일어난 때입니다. 결국은 전세가 양극화가 일어났죠. 없던 시장 딱 이때거든요. 이천이 년 칠월 팔월입니다. 강남권, 서울 강북권, 부산, 대구 전부 다 양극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년 후에 전월세 시장 전반적으로 안정세를 보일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왜냐하면 이 년을 더 연장하면은 그 연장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돈을 더 받아야 되잖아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 년 동안 묶이니까. 그러니까는 더 받아가지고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근데 자이언트 스텝이 다섯 번 이상 일어나는 엄청난 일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죠. 그러니까 집값이 급락하면서 거기에 대한 피해가 복합적으로 일어난 겁니다. 급등을 했습니다. 전세가가. 그리고 급격한 인상으로 인해서 그 두 개가 결합되면서 급격하게 떨어졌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전세 사기가 나왔죠. 전세 사기가 본의 아닌 전세 사기가 많지 실제적인 전세 사기보다는 실제로 시장이 안 좋아서 전세 사기 형식으로 일어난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결국은 피해자들은 다주택자라고 하면 사람들이 생각에 오 부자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돈이 없기 때문에 다주택자가 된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돈이 없으니까는 있는 돈에서 다주택자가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전월세 안정화를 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결국은 못 시킨 거겠죠. 그래도 여론들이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전세 안정화의 결과물이 좋지 않으니까 아 이거 짧게 해서 그렇다. 무한갱신이나 십 년 보장하자라는 걸로 이렇게 물망에 한번 올랐었습니다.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철회는 했지만 지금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 지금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전월세 상한제가 시행이 되었잖아요. 안정화가 안 됐어요. 규제로 임대인들을 규제를 했는데 문제가 해결이 됐나요? 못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전세 디에스알도 진행하고 전세 보증 비율도 더 낮춰가지고 전세에 대한 수급 문제들이 더 심각해질 겁니다. 자, 규제를 합니다. 다주택자를 규제를 하려고 하고 고가주택을 규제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피해는 누가 보고 있죠? 주택을 가지지 않은 자. 그리고 앞으로 주거 비용들은 더 늘게 될 겁니다. 전세를 옥죄이거나 이렇게 되면 주거 비용은 더 늘게 될 겁니다. 어떻게 늘게 되냐? 전세가 비싸지면서 그리고 월세화가 가속화되면서 주거 비용은 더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거래라든지 대출이라든지 이런 규제를 통해 가지고 전세가 어려워짐이 계속 예상이 되죠. 지금 현재도 매물 실종이 일어나고 있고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신문을 봤는데요. 어, 대출 규제에 그 강남구 갭 투자가 영 건이다. 서초, 송파도 급감을 했다. 그러면서 서울의 갭 투자 의심 사례가 팔십칠 퍼센트 감소. 네, 이거 보고 되게 황당했습니다. 왜냐면요, 갭 투자 의심 사례가 팔십칠 퍼센트, 이 의심 사례가 전세를 냈거든요. 이 팔십칠 퍼센트 감소했다는 거는 갭 투자가 팔십칠 퍼센트 줄어들었던 건 팔십칠 퍼센트의 세입자가 들어갈 공간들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강남구의 갭 투자 영 건, 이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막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갭 투자가 영 건인 거를 너무 크게 이 좋은 지역에서 갭 투자가 이제 안 일어난다, 집값이 안정화됐다라는 프레임을 또 씌우고 있죠. 서초 송파도 급감, 서초 송파에도 갭 투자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기존의 계약들을 갱신을 할 수는 있지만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의심 사례, 의심 사례라는 단어 자체가 저는 되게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아니, 이 갭 투자가 잘못된 건가요? 민간에서 세입자들의 주거 안정에 도움을 주는데 이게 팔십칠 퍼센트 감소가 됐는데 의심 사례라는 부정적인 프레임을 씌웠고 정부의 정책 효과 입증이라고 했는데 갭 투자를 막은 게 잘한 걸까요? 일단은 첫 번째는 강남구의 갭투자 영 건 당연하고 공공에서 막았는데 당연한 소리입니다. 두 번째, 갭투자 의심거래 왜 나쁜 프레임을 씌우는가? 그리고 이 나쁜 프레임을 씌우면 안 되는 게 갭투자 팔십칠 퍼센트 사라진 것은 전세 물량 팔십칠 퍼센트 이제 또 사라진 겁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이렇게 해서 월세로 옮겨가는 게 아닙니다. 보시면은 신축들도 문제가 있잖아요. 저도 월세 말고 전세 살고 싶어요. 신축 입주장 기다리는 세입자 날벼락. 이거는 육이칠 대책 이후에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을 차단해가지고 발생한 거고, 신축 물건에 만약에 대출이 조금 끼어 있으면은 실거주를 분양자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신축에 이제 새 아파트들이 안 나오는 거예요. 새 아파트들이. 그러면서 이제 전세가 위축이 된 거죠, 이것도. 근데 제가 좀 당황스러운 거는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전세난 지적에도 김윤덕 국토장관 대출 완화 신중히 검토라고 했는데, 지금 수급지수가 되게 안 좋잖아요. 전세 수급지수가. 그런데 저는 이 말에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김윤덕 국토부 장관은 전세 물량 감소는 일리가 있으나 가격 상승률이 크지 않다는 점은 다행이래요. 저는 이게 다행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앞으로 클 거거든요. 그리고 가격 상승률이 지금 크지 않은 건요, 전세 매물이 많이 없거든요. 씨 말라가고 있거든요. 거래가 많이 안 돼요. 그러면서 그 마른 데서 가격에 대한 호가들은 올라가 있고, 그리고 플러스 이게 수요가 월세로 옮겨가고 있잖아요. 이게 다행이 아니거든요. 가격 상승률이 크지 않다면 다행이라는 건요, 공사가 코끼리를 만지는데 코끼리 다리가 동그란 다리를 보고 야, 코끼리는 원통형으로 생겼구나, 아 이렇게 생겼구나라고 그냥 일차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뭐 제가 뭐 국토부 장관보다 잘난 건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게 다행이라고 얘기하는 건요, 어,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발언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전세 대출 규제와는 신중히 접근하겠다라고 했는데 좀 해야 됩니다. 대출 규제 완화, 전세 살려야 됩니다. 주거비를 작게 들게 하잖아요. 결국은 지금 제가 얘기했던 모든 것들이 이 전세에 대한 규제를 막고 대출로 전세도 막고 매매도 막고 하면서 결국은 규제의 피해는 누가 갖냐? 세입자들, 주거비 상승으로 재정적 약자들이 주거비 부담만 키워지는 상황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방금 말했던 노란봉투법, 그 다음에 중대재해법, 그 다음에 대주주 요건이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바뀐 거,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에 대한 부분과 대출 규제로 문제가 된 것은 또 주거비만 올랐는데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규제로 실질적인 성장을 기업들은 멈추게 하고, 공통점은 거기에 대한 피해들은 그 분야의 가장 약자들이 다 피해를 볼 것이다. 그런데 그 피해자들이 자기가 피해를 볼지 모르고 환호하고 박수치고 있다. 이게 정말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부동산으로 돌아와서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본질은요, 세상의 자유를 막으면은 그 막은 자유에 대한 부분들이 권력으로 눌리면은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그 눌린 것들이 결국은 자유로움이 생길 수 있는 여지나 아니면은 뭔가 자유로운 틈새들이 발견이 되면요, 삐집고 나옵니다. 그리고 공급이 많거나 뭔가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가격들을 조정할 수 있는 환경들을 정책적으로 지원하면은 가격이 눌립니다. 우리는 그런 모든 것들을 과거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경제적 위기가 와도 그 경제적 위기는 극복되면서 시장의 가격들이 그 경제적 위기의 상황에 맞게 가격들이 추락하는 게 아니라 추락 이후에 그 골이 생긴 만큼 다시 회복을 하는 탄력적인 부분들의 가격들을 많이 봤다는 겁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일월 이후에 전세 의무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으로 연장되었을 때 이 년으로 연장되니까 전세값이 급등을 했습니다. 시장을 잡으려고 했던 문재인과 노무현 정부의 결과를 한번 보십시오. 집값이 급등을 했습니다. 공급이 많이 나왔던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십 년도, 이천십팔 년대 집값의 공급을 잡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을 했습니다. 예전에 압구정동이 천오백만 원, 은마 아파트가 이천만 원 했던 당시 어, 우리는 비싸다고 했지만 급락과 급등을 반복하면서 통화량이 팽창하면서 우상향했던 우리의 집값들의 역사들을 봤습니다. 그리고 정책이 집값을 잡는 게 아니라 시장의 돈이 풀리는 속도, 규모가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집값을 움직이는 사실들도 수치로 나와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서브프라임 이 큰 충격에 집값이 빠졌지만은 일 년도 안 돼서 집값이 탄력적으로 회복한 현상들을 우리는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원인들은 다 달랐지만은 근본적으로 시장이 좋던 안 좋던 우리가 역사적으로 본질적으로는 집값이 인플레이션에 반응한다는 알았고 그게 역사적인 사실로 이미 기록과 숫자로 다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보면서 미래의 시장을 잘 대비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우리 사자성어 중에서 뭐 이제 꼰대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온고지신이란 말이 있습니다. 옛것을 익히고 그것을 통해서 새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과거에 이런 시장의 상황들이 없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요. 항상 우리는 새로운 어려움과 새로운 시장에 항상 도래할 때가 많았는데 결국은 그것들이 극복이 되어지잖아요. 그리고 극복된 이후에 시장이 그때의 과거의 어려움들과 전혀 다르게 움직이는 걸 봤잖아요. 그래서 옛것을 익히는 걸로 공부만 하지 말고 마음에 넣어서 새로운 자산을 만드는 미래를 온고지신의 마음으로 좀 뭔가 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지금은 좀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우리가 진단하고 봐야 되느냐? 일단은 첫 번째는 수요가 눌려있는 시장입니다. 수요가 눌려, 진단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수요가 눌려있는 시장이다. 그래서 호가는 올라가고 아직까지도 신고가, 육이칠 대책 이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되지 않은 지역에도 똘똘한 한 채의 신고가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런데 이 수요가 눌려 있기 때문에 거래량은 작아도 호가는 올라가고 신고가가 이어지는 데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 눌려있는 수요는 이 수요의 축이 이동을 할 겁니다. 이동을 준비하는 시장입니다. 지금 시장을 진단을 하면요. 그래서 어떻게 이동을 하느냐? 수요가 몰린 송파, 강남 막내엔 특별한 것이 있다. 이 수요가 왜 송파로 이동했고, 송파가 그래도 둔화가 되었지만 상승률이 조금 높죠. 여기 보면은 송파의 잠실주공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쌍용 아파트도 나와 있던데 십삼억짜리 아파트, 십사억짜리 요런 것들은 거래가 또 잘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육억이라는 대출이 막혀 있으니까. 그래도 브랜드가 되게 좋은 지역 중에서 조금 안 좋은 아파트들을 우리 한번 가져가 보자. 그리고 강남으로 가려고 했던 사람들은 그래도 잠실은 수요가 있고 나쁜 지역은 아니까 가보자. 왜냐하면 육억이 막혔고 이 육억이 안 막혔으면은 더 갈 수 있을 텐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는 강남에 있는 일부 아파트 관련 사람들이 잠실도 한번 보는 거고, 잠실을 봤던 사람들이 조금 아쉽지만은 송파에 조금 더 안 좋은 집으로 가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수요측들이 옮겨가는 겁니다. 그래서 수요측들이 그렇게 옮겨간데 지역별로도 그렇지만요, 물건별로도 소형이 싸잖아요. 그러니까 입지 가치는 포기 못하고 평수를 줄여가지고 육억 대출을 대응을 하고 있는 데가 또 있습니다. 그게 이제 소형 물건입니다. 이제는 가장 상급지에서 대출 범위가 조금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내가 갈 수 있는 지역으로 조금 낮췄고, 그리고 물건으로도 지역의 브랜드를 포기 못하는 사람들이 소형으로 조금 낮췄고, 그리고 신축으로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준신축으로 가고, 그리고 구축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은 시장의 수요의 축들이 이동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동의 흐름들을 좀 파악을 하고, 지역별로도 마찬가지거든요. 지역별로도 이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냥 최고 좋은 데만 가자의 문제보다는 어차피 최고 좋은 데로 가는 돈이 안 된다고 하면은 이 수요의 축이 이동하는 노선들이 뭔지를 좀 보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하급지도 안 오른다고 하지만요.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수요측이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구축, 구축 중에서 관악구, 관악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관악 드림타운 가격을 보면은 움직이고 있죠. 구축이거든요. 이게 이천삼 년도에 지어졌어요. 호가는 올라가 있죠. 삼십 평대도 보면은 이십 평보다 안 올라가 있죠. 아까 말했죠. 수요측이 이동하고 있다고. 그 상급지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급지도 움직이고 있는데 하급지 중에서도 돈이 조금 덜 들어간 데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이런 조금 더 비싼 아파트들은 속도가 느리죠. 평형들은 소형이 또 움직이고 있다. 이동축이 좀 이동이 된 거죠. 제가 말한 것처럼. 그래서 지금 수요축이 이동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신축이 준신축, 준신축이 구축으로 가고 있다. 예, 이 개념들을 조금 현재 시장을 진단하는 데 좀 필요한 개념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진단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현재 시장을 어떻게 진단해야 하는가? 주거와 건설 비용 증가 불가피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상계주공 오 단지가 예전에 일 대일 재건축도 아닌 것이 이게 지금 너무 많은 비용들 추가 분담금이 나온다. 그래서 원래 자이 아파트 지에스건설하고 어, 시공사와 계약을 맺었던 것들을 파기를 해버렸습니다. 왜냐하면은 공사비가 평당 육백오십만 원으로 좀 올려달라고 하니까 너무 비싸다, 말이 안 된다. 우리 추가 분담금 그럼 칠억을 내라 말이냐, 말도 안 된다. 오억을 내라 말이냐, 말이 안 된다 라고 했는데, 이때 노원의 아파트 상계주공 오 단지. 안타깝게도 그 지에스랑 계약을 했던 게 육백오십만 원인데 비싸다고 반발을 했는데 지금은 한화랑 협상을 하고 있는 게 칠백만 원대입니다. 더 올랐죠. 우리는 이렇게 건설 비용들, 주거 비용들 지금 당장 현재의 생각보다 비싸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미래에 올라가는 이 공사비라든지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중지시키는 게 손해거든요. 이 건설 비용들은 계속 늘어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시기적으로 건설 비용이 지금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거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과거보다 현재가 주거비용이 더 늘어나고 현재는 이 주거비용이 더 늘어날, 미래에 더 늘어날 시점에 있다. 그래서 이걸 좀 인정하고 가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적으로 공사비는 평당 천 시대에 열렸다. 실제적으로 옛날에 천이면은 이거 말도 되, 되지 않는 공사 비용이대로 했는데 이제는 천만 원 시대, 이미 천만 원이 넘어간 것도 있죠. 이 열렸습니다.